여러분, 지금 민주당과 이 정부가 하는 걸 보면 대한민국의 삼권분립 자체를 부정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대법원장을 향한 사퇴 요구, 사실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대선 직전 대법원이 이재명 후보 사건을 파기환송했을 때도 사법 쿠데타다라며 사퇴를 요구했었죠. 그런데 지금 또다시 사퇴 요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민주당이 주장하는 내란 전담 재판부, 대법관 증원 같은 사법개혁안에 법원 내부가 강하게 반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법원이 사법 독립은 반드시 보장돼야 한다 고 목소리를 내자 이제는 압박을 위해 대법원장을 겨냥하는 겁니다. 심지어 대통령실은 임명 권력보다 선출 권력이 위다라는 논리를 들고 나왔습니다. 국회가 요구하면 사법부는 따라야 한다는 식이죠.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삼권 분립을 무너뜨리는 위험한 발상 아닙니까? 지금 사법부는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정권 입맛에 맞는 판결을 만들기 위해 사법부를 길들이려 한다면 결국 피해자는 국민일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 문제를 반드시 국민 앞에 알리고 싶습니다.